안녕하십니까. 이번 사건 번호는 2020타경 473이고요. 단독주택입니다. 충남 서산시 지곡면 대요리 379-2, 감정가는 2억 2,900이고 최저금액은 7,800만원입니다. 땅은 967평이고요. 건평이 18평, 제시외 30.46입니다. 감정가 대비 34%고요. 사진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오래된 이제 주택으로 이제 보입니다. 좀 손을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땅이 워낙 크고 도로에 맞물렸기 때문에 괜찮고요. 리모델링이나 다시 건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상의 제시외 건물의 매각에 이제 포함이기 때문에 같이 이제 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농취증은 이제 받으면 되고요. 인접 필지를 통해서 이제 접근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번지수가 전이 260평이고요. 답이 419평, 그리고 대지가 287평, 그리고 12평, 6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충청남도 서산시 지곡면 대요리 소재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면 전입이 2016년 11월 1일 날 되어 있습니다. 농협에서 1순위 근저당 2016년 6월 13일이고요. 또 삼성카드 농협기업중앙회 이렇게 있고, 농협에서 임의경매를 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물건은 일단은 물건 자체가 굉장히 넓고요. 필지도 좀 여러 필지이기 때문에 상당히 효율성 부분에서도 좋을 것 같고요. 대지도 거의 287평이니까 작은 게 아니고요. 굉장히 큽니다. 로드뷰 지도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인근의 섬들이 도둑적섬, 닭섬, 솔섬, 매섬, 저도 섬들이 많이 있고요. 대산 고등학교를 거쳐서 쭉 오고 있고요. 이쪽 인근에 이제 바닷가가 가까이 있습니다.
지적도를 보시면 이렇게 이 일대 모든 땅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감정가 대비 유찰이 많이 됐고, 싸게 나온 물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도를 보니까요, 로드뷰를 잠깐 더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인근에 이렇게 농가주택들도 좀 있고요. 주변 환경도 나름대로 이제 괜찮은 걸로 보이고요. 그리고 경사도나 도로변이 그렇게 높지 않아서 상당히 괜찮은 걸로 보입니다. 주변에 이렇게 농가주택들이 뜨문뜨문 이렇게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상당히 뭐 금액 대비 저렴하고 땅값 대비 워낙 싸게 나와서 한번 추천해 드리는 물건으로 한번 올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